아직까지도 나를 능가하는 왼쪽 풀백은 없다고 생각한다.
솔직하게.
네네네네.
객관적으로 해설은 내가 가장 낫다. 이런 자만심이.
어.
이건 정직하네.
야, 이거
네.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이제 뭐 은퇴 직전 시즌이라도 K리그에서 뛴다면,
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
일단 첫 번째 질문인데, 자, 대표팀에 아직까지도 나를 능가하는 왼쪽 풀백은 없다고 생각한다.
네.
솔직하게.
네네네네.
네.
<laughs>
없다. 아, 없다.
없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.
오!
오, 뭐 진짜. 그러니까 이게, 어.
야, 이런, 이런 자만심이. 요즘 혹시 그래도 좀 왼쪽 풀백으로 잘하는 친구 뭐 이런 선수 좀 잘하는 것 같아요.
정승원을 데려오고 싶습니다.
아, 대구에.
아, 정승원 선수.
네, 우리 팀에.
어, 이야, 좋습니다.
오른쪽, 오른쪽, 예.
뭐 오른쪽 왼쪽도 상관없이.
네네.
어, 상관없이, 예.
어, 잘하는 선수죠. 잘생기고. 안정환, 박지성, 이영표 중 객관적으로 해설은 내가 가장 낫다. 하나, 둘, 셋.
아니다. 얘가 정직하네, 얘가.
뭐야? 이거 기계 고장난 거 아닙니까?
와, 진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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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제가 낫다라는 생각하진 않아요, 저는. 예, 저는 지성이 것도 들어봤는데 아주 괜찮았고, 정환이 형 것도 들어봤는데 아주 재밌었어요. 그냥 보는 사람들이 맞는 거지, 누가 낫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아무 의미 없는 것
아,
아, 저,
같아요. 저는 이영표 선수.
낫다 못하다의 문제가 아니다, 이런
예,
아, 아니야. 저 박지성 선수 저랑 같이 했잖아요.
것들은.
예.
아, 잘 못했어요.
괜찮았어요, 지성이.
예.
<laughs> 본인도 자기는 해설을 아니라고 얘기하더라고요.
어, 예. 예. 최근에 이제 예능 안 싸우면 다행이다. <laughs> 요거에 같이 안정환 위원님 같이 무인도에서 이제 지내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,
원래 성게 별로 안 좋아해요. 괜찮아요?
일어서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?
아니, 불 괜찮냐고요?
성게까지 다 빼면 어떡하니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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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천이 년 멤버 중에 한 명과 다시 거기를 가야 된다면 그래도 나는 안정환 위원과 가겠다.
아니요.
<laughs> 야, 이거는, 이거는
나, 정환이 형, 용수하고 같이
그래.
와.
가고 싶어요.
아, 최용수, 최용수 감독하고요.
네. 그래서 정환이 형, 용수 형한테, 용수 형한테 당하는 걸 옆에서 보고 싶어요.
예. <laughs>
꼬박꼬박 말대꾸야 아주.
어, 이건 정직하네.
야, 이거, 와.
예. 야, 이게 이번에 이적 시장 선수 영입 아직은 감추고 있는 히든카드가 하나 남아있다.
사실 이건 굉장히 영업 비밀이거든요.
예.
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서 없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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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고장난 것 같아.
아.
진짜 이거 참 정직한 사람이네.
이게 재미가 없어, 이러면.
사실 이게 문제야. 너무 올바르셔. <laughs> 아, 진짜. 너무 도덕적이셔.
아니, 거짓말을 안 해도 문제가 됩니까?
자, 강원에프씨가 이제 김병수 감독 부임한 이후에 사실 병수볼이라는 이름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됐었고, 외부에서 이제 그 강원에프씨의 축구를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
병수볼에 대해서.
일단은, 일단 감독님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이야기들이 되게 많았잖아요. 뭐, 뭐 상당히 좋은 얘기가 많이 들려서 호기심은, 호기심은 갖고 있었죠.
음.
하게 됐죠.
이번 겨울에 이제 선수를 영입하는 어떤 원칙이나 방법에 대해서는 아까 좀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.
첫 번째는 저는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선수를 다 데려올 수는 없지만 감독님이 원하지 않는 선수는 아무도 클럽에 들어오지 말, 들어오게 하지 말자.
네네.
이제 이게 이제 대전제였어요. 뭐 이적이든 임대든 뭐 단팀으로 나갈 때에도 감독님의 의견이 첫 번째.
네네네.
어, 두 번째는 작년에 저희가 열두 팀 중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골을 넣었어요.
네.
그런데 이제 세 번째로 많은 실점을 했거든요. 수비 쪽에 우리가 문제가 있는 게 확실히 드러나서 올 시즌에 수비수들을 뭐 왼쪽에 윤석영이라든가 임창우라든가 아슈마토프라든가 수비수를 좀 보강했고요. 저희가 지금 선수를 데려온 선수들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수비가 되면서 공격까지 할 수 있는 선수.
음... 오각 트레이드 같은 것도 그 어쨌든 중심에서 이제 얘기가 나왔던 건 결국 이영표 대표이사님이셨거든요.
음, 일단은 상황이 그렇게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첫 번째 이제 어떤 게 시작됐었냐면은 대전은 이미 그 동현이를 원했었고 이제 이게 교착 상태에 빠지니까 현식이를 원했는데 어 그러면 현식이를 줄 테니까 동현이를 줘라. 제가 처음에 이제 이렇게 시작한 거죠.
아, 역제안도 하고.
예. 성남은 이규성을 받기 전에는 동현이를 안 내주겠다는 거예요.
내주지 않겠다.
근데 이규성은 울산으로 가게 돼 있었어요. 근데 울산은 우리 팀의 김지현을 원했어요. 아. 이런 상황이 딱 만들어지니까 오케이, 그러면 제가 울산에다가 지현이를 줄 테니 규성이를 성남으로 보내라. 어쨌든 그 다섯 팀이 필요가 딱 충족이 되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. 그래서 이 상황이 이제 진행을 시키게 된 거죠.
그 사실
드라마의 줄, 드라마 줄거리
그렇죠.
그러니까
보는 것 같은데?
네, 그래서 이제
이게 사실 기존의 한국 스포츠에선 잘 안 일어나는 일이었어요.
안 되면 그냥 안 하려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안 되면 이제 다른 방법을 찾으면 되니까 이 엇갈린 것만 몇 개만 정리해주면 어 그냥 무르듯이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더라고요.
한국인 선수가 사실 이번에 나갈 것이다라는 전망도 좀 많이 있었거든요. 예.
원했던 팀도 있다라고.
팀이 많이, 많이 있었어요.
예.
예, 예.
어떻게 마음을 돌리신 거예요, 이거?
한국영 선수 조, 정말 많은 팀에서 원했어요. 그리고 이제 일 년, 서른이 넘었고 일 년 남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제한이 아주 거액의 이적료 제한이 또 왔었고요.
네.
그 역사와 전통은 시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, 시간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뭐 이근호 선수도 있고 정조국 선수도 있고 좋은 선수들이 많이 거쳐가긴 했는데 누가 대표하지?
네.
그러니까 그 선수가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. 한국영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를 문성고등학교, 강원도에 있는 고등학교를 나왔고, 예.
아우, 학교 이름 좋네요. 문성고.
<laughs> 아, 그래요. 강원 외 K리그에서 다른 팀에서 뛴 적이 없는 거예요. 이 정도면은 거기다가 실력을 갖췄죠. 아, 이 친구는 강원의 레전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이거를 우리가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친구에게 이제 종신계약을 제안한 거죠.
음.
저 이제 그 팬들의 질문 짧게 짧게, 예, 예.
예, 마지막 코너죠, 사실상. 예, 직접 뽑으셔가지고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하나씩 읽어주시면 돼요.
사장님, 손흥민 선수 영입 가능합니까? 이거는 손흥, 흥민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강원도요?
고향이
고향이, 고향이
예,
춘천이죠.
춘천이죠.
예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든 엮으려고 하는 거예요.
예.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이제 뭐 은퇴 직전 시즌이라도 K리그에서 뛴다면 강원에프씨를 선택할 확률이 있을까요?
손흥, 흥민이도 그렇지만 손흥민 아버님이 갖고 있는 어떤 사고나 가치관으로 봤을 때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제가 본 아버님은 단순히 뭐 돈이나 뭐 큰 클럽 이런 거를 쫓는 분이 아니고 되게 의미를 부여하시고 이런 분이시라서 정말 끝까지 다 하고 맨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를 K리그에서 할 생각이 있다. 솔직한 입장에서는 그 첫 번째는 강원도가 일 순위다.
강원에프씨의 평균 관중이 K리그 최하위권을 몇 년째 맴돌고 있는데 언제쯤 경기 보러 갈 맛이 나게 해주실 건가요?
아, 이거는 약간 좀.
흥행과 관련된
일시적으로 팬들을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성적을 내는 거죠. 또 하나는 이제 스타 선수를 데려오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이유와 조건에 상관없이 경기장에 오는 팬들을 만드는 것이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인데, 이 일은 오래 걸려요.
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한데. 예.
팬들에게 왜 강원, 왜 강원에프씨 경기를 안 오는가? 강원에프씨가 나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. 그거는 강원에프씨가 내 팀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. 내 팀이 되면 그 경기 자체가 최고가 됩니다. 무조건 경기장에 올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갖고 있고 그것을 지금 실행하려고 하고 있어요. 자, 강원에프씨는 가난한 도민구단입니다.
음.
지도자의 경험은커녕 행정가로서의 생짜 초보인데 뭘 믿고 맡기면 될까요?
아우, 세다.
어.
질문 이렇게 세.
어, 예, 맞습니다.
여기 약간 저기 안티인가요, 이거는?
네.
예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솔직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네.
<laughs>
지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
아, 아, 대답 너무 잘하신다.
예, 한 이 년 정도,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대답을 제가 할 텐데, 이 저의 행동으로 그때 저에게 욕해 주십시오. 아, 왜냐하면 이건 저 너무 좋은 질문이잖아요.
틈이 없어. 이런 공격을 하는데도.
그 이제 K리그 개막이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일단 강원에프씨 개막전이 울산이랑 하게 됐네요. 어떨 것 같으세요, 그 경기? 보러 가시나요, 근데? 그 개막전? 직접?
네, 그럼요. 예.
네.
아, 직접?
클럽 월드컵 보면서, 첫 경기 보면서 저는 뭐 일단은 뭐 지긴 했지만 아주 팀이 상당히 매력적이었어요. 지도자로서도 이미 뭐 성과를 내신 분이니까 충분히 팀을 발전시킬 수 있으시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우리는 우승권 아닙니다.
네네네. 강원 어떤가요?
이게 사실은 우리는 뭐 몇 등 이런 게 목표는 아니고요.
음.
성적보다는 저는 팬들이 우리 팀을 보고 어, 우리 팀 성장하고 있네, 발전하고 있네, 괜찮은데, 희망적인데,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올 시즌 저희 목표입니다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강원에프씨 그리고 또 K리그 팬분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시죠.
K리그라는 이 콘텐츠를 통해서 어, 우리가 웃고 울고 어, 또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올 시즌 K리그 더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.
아, 네. 자, 그럼 저희 마무리 한번 가보죠. 예.
네, 마무리. 강원에프씨의 이영표 대표이사 모시고 이제 용호쌍박을 진행을 해봤습니다.
네. 네네. 그래서 올 시즌도 정말 더욱더 박터지는 축구 소식이 K리그에 가득했으면 좋겠고, 강원도 너무너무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자, 마무리 멘트 한번 해볼까요?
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. 네. 네. 자, 용호 쌍박!
쌍바!
내려온다. 봄이 내려온다.
왜죠? 왜 이거지?
뭐야호!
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. 봄은.